클리어 쳤는데 어, 잘 가나 안 가나 보고 있어요. 어, 이렇게 있다가 준비하면 벌써 공이 떨어지죠. 아주 수월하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가운데 들어가는 동작이 엄청 편해져요.
예. 예. 어디 나가면 빨리 복귀해야지.
아, 집, 집, 집으로 가야죠.
<laughs> 자꾸 안 들어와.
네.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형입니다.
네, 해근입니다.
이번 시간엔 뭘 준비했죠?
자, 이번 시간에는 뒤에 후위에서 가운데로 들어갈 때 늦으신 분들 많잖아요.
네.
치고 나서, 뒤에서 치고 나서.
아, 그렇죠. 어, 치고 나서 서 있는 분들도 많죠.
서 있는 분 많죠.
네.
늦으니까 좀 가운데 좀 빨리 들어가는 스텝.
네. 아, 가운데 빨리 들어가는 스텝.
예, 좀 빨리 들어가 준비할 수 있는 스텝을 한번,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
어. 아, 그러면 이거 오늘 배우면은 저 치고 막 바로 들어갈 수 있나요?
네.
네.
좋아질 겁니다. 연습을 좀 하셔야 되지만 그래도 생각이 나지 않을까요?
네. 음. 후에서 항상 공 치고 이 들어오는 게 늦으신 분들은 아, 오늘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네요.
늦으신 분들. 어, 많이 됩니다.
어. 아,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오!
자, 한번 가 보시죠.
보시오! 그래서 여기서 자, 여기 가운데서.
네. 아, 어디요? 어디요? 아, 거기 가운데서?
예, 여기 우리 양쪽으로 서 있다가 <laughs> 부수시면 안 됩니다.
어, 잠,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요. 네. 네. 지금 네트 넘어가다가 지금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그러다가 또, 또 걸레 또 떨어지고 또 마이크 안 되고 이러면 안 됩니다.
네.
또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양쪽으로 서 있는 상황에서, 예, 이런 상황에서 게임 상황입니다.
아, 양쪽으로 이렇게. 네.
이런 상황에서 공이 나한테 딱 왔어요.
네. 네, 나한테 왔어.
예, 나한테 딱 뒤로 왔습니다.
예.
그래서 가죠. 뒤로 나가면서 이제 클리어를 쳤어요.
예. 예.
클리어를 치고 가운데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늦게 들어가시는 분 많거든요.
예.
늦, 늦으시는 분 많아요.
클리어 치고 수비 자리로.
예, 수비 자리로. 클리어 쳤으니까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늦게 들어가시는 분 많아요.
아, 많죠.
예, 분들을 안 들어가시는 분도 있고.
안 들어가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많이 봤어요.
여러 가지 있죠. 근데 요거를 조금, 조금 수월하게 빨리 들어가는 스텝. 그래서 준비할 수 있는, 그 수비까지 준비할 수 있는, 어, 그런 스텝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아, 오늘 이거, 이거 우리 레슨자분들 많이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렇죠. 이거 좀 보면은 그래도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예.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 공이 딱 왔습니다.
네. 네. 네.
왔을 때 가죠.
네.
스텝이 그냥 이렇게 떨어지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아, 떨어지고 끝나요?
예, 끝나고 나서 이제 뭐 안 들어가신 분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가신 분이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어.
그러니까 스텝이 여기서 떨어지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어, 지금 보니까 발이 뭐 두 발이 동시에 떨어지는 것 같네요.
그렇죠. 동시에 떨어지죠.
아, 그런 식으로.
예, 이러신 분들 많죠. 아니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
예.
동시에 떨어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왼발 떨어지고 오른발 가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 많잖아요.
음.
준비를 하시는.
어, 약간 동작이 그냥 뒤에 좀 멈춰 있는 느낌에서, 어, 예.
따가 가는 느낌? 계속 늦잖아요. 그럼 스텝이 조금 바뀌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계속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시는 거죠.
예. 어, 맞아요. 늦으시는 분들은 항상 늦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거기서 이제 포인트만 딱 하나 들어가면은 좀 빨라지시거든요.
예. 그러면 그 어떤 포인트일까요?
어, 어떤 포인트냐면은 아까 전에 동시에 떨어지는 분 있, 있으셨죠?
네네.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면은 안 돼요.
아, 그렇게 던지면 안 된다.
예, 이렇게 떨어지면은 조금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음.
다음 들어가는 동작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가서 클리어 칩니다. 치고 나서 왼발이 먼저 떨어지는 거예요.
예, 쳤어요. 예.
그렇죠? 오른발은 안 떨어졌죠?
왼발이,
여기서 앞으로 왼발을 땅을 밀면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
아, 밀어야 돼요?
예, 밀면서 오른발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죠.
아, 밀어야 된다, 왼발을.
밀어주셔야 돼요. 보세요. 이렇게 앞으로 밀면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 그렇게.
예, 떨어지고 밀어주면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조금 더 내가 수월하게, 예, 앞으로 들어가는 게 빨라지시는 거죠.
야, 그걸 미니까 확실히 이 한보 차는 게 되게 길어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예. 어, 길어지죠. 이게 보폭이 또 떨어질 때는 좁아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좁아지면 안 되고 넓게, 넓게, 예, 넓게 넓어져야 되죠.
예. 아, 넓게. 야, 이렇게 되면 준비가 빨라지겠는데?
빨라지죠. 들어가는 게 엄청 빨라요. 다리도 넓으니까.
를, 예, 미는 게, 그거를 저 측면에서 한번 볼게요.
미는 게 포인트네요. 미는 게. 예.
이게 정면보다는 측면이 나을 것 같아요.
네. 하면서 떨어지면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어, 왼발 잘 미네요.
왼발을 밀어주는.
제가 이제 레슨을 하다 보면 클리어를 딱 때렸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수비까지 그 과정을 잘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클리어를 치고 나서 수비하는 모습까지 보여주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수월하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가운데 들어가는 동작이 엄청 편해져요.
예, 예. 여러분들 그 클리어 치고 나서 이 수비 과정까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하는 거 잘 보세요.
네. 어, 좋습니다. 네. 두, 떨어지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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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밀어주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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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나가서 밀어주고, 두, 두, 두. 자, 여기서 지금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은 뒤로 나가서 이 왼발이 이 뒤까지 쭉 빠지면서 빠져줘야 됩니다.
예. 조금 빠져.
예.
아, 뒤로 좀 빠져야 돼요.
쭉 빠져줘야 됩니다. 자, 어떻게 느낌이냐면은 가면서 이 왼발이 뒤로 쭉 이렇게 뒤까지 빠져줘야 돼요.
아. 예. 아, 그래야지 중심이 앞으로 떨어지니까.
그렇죠. 중심이 내 몸이 앞으로 들어오면서 이게 밀기가 쉽거든요.
어. 아.
어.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안 되시는 분들 이렇게 밀리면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예, 떨어진다는 느낌이에요.
그죠. 그렇게 밀리는 분들 많지.
밀리는 볼 많잖아요.
어.
그냥 여기서 쭉 안 빼고 그냥, 예, 뒤로 안 빼고 그냥 이렇게 치면 밀리는 분.
어. 음.
그러니까 이 왼발을 따라가면서 뒤까지 쭉 빼주셔야 돼.
음.
예, 뒤에 빼면서 여기서부터 왼발.
<laughs> 근데 나 갑자기 생각이 난 게 그거 너무 많이 뒤로 빼면 앞으로 꼬꾸라진다.
아, 그래. 아, 미끌릴 수도 있거든요.
아, 아 이거 있잖아.
그냥 좀.
아, 나 갑자기 생각났어. 아, 이렇게 하다가 <laughs> 왼발 뒤로 뺀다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획 뺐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넘어가신 분이 있거든.
아, 그럴 수 있네. 그럴 수 있네요. 아, 그럴 수 있네요. 그래.
아, 너무 오버하면 이제
아, 그래. 예, 너무 그냥 자연스럽게, 음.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나가면서 왼발이 어, 뒤로 좀 빠졌다가, 예, 좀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
맞아. 그 맞아. 그 왜?
너무 또, 너무 뭐 빼려고 하다 보면은 뭐 미끌릴 수도 있고, 예, 자빠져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딱 때리고. 자, 이러면 늦죠. 준비가 벌써. 멈춰 있잖아요. 지금 딱 때리고. 자, 가가지고 클리어 쳤는데 보고 있습니다. 어이, 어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갑자기 스매시고 급하죠. 급해지죠. 자, 클리어 쳤으면 어떻게 돼요? 자, 밀어주면서 들어와서 수비 준비 해주셔야지. 이렇게. 예, 수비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클리어 쳤는데 어, 자기가 나간다고 보고 있어요. 어, 이렇게 있다가 준비하면 벌써 공이 떨어지죠. 되는 거죠.
너무 공감이 되는데?
아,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어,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분들 진짜 많습니다. 이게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이 포인트는 또 연결이 돼야 됩니다. 자세가 연결이. 내가 치고 난 다음에 클리어 쳤으니까 뭐 해야 돼요? 가운데 들어와서 수비 자세 해주셔야 되잖아요. 이걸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클리어 쳤습니다. 치고 그냥 보고 있어요. 아. 이러다가 이제 앞에 떨어지면 못 받는 거죠.
예, 이제 못 받는 거죠. 오늘 이렇게 아, 또 클리어 치고 나서 이 가운데로 복귀하는 동작.
네. 복귀.
예, 예, 그죠.
아, 그쪽 좋은 단어인데요. 복귀.
복귀해야죠.
예, 복귀해야죠.
어, 어디 나가면 빨리 복귀해야지.
아, 복귀해야죠. 집, 집, 집으로 가야죠.
<laughs> 자꾸 안 들어와.
예, 집으로 들어가야죠.
예, 집에 안 들어온 사람들 많더라고.
복귀해야죠. 예, 복귀를 왜 안 하시죠?
<laughs>
<laughs> 자꾸 집 나가고 안 들어오세요.
아, 오늘 보면은 이제 다 들어오실 거야.
네. 아, 들어오겠죠.
예, 예.
아, 이제 명절이네요.
아, 명절인데 이 영상은 명절 지난 다음에 나올 것 같아요.
명절. 예. 명절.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러면 명절 지금 전에 지금 다 복귀하셔야 됩니다. <laughs> 지금, 지금 나가 계셨으니까 복귀하셔야 됩니다.
<laughs> 예. 아, 그죠.
예.
명절 이제 다 끝나면은 이제 또 복귀해서 또 일상생활로 이제 돌아오셨을 때 이 영상이 나가지 않을까.
명절. 네. 아, 네.
오늘도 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